내가 만약에 요즘 시대 보통의 젊은 분들과 다르게 특별하게 결혼하게 된다면 버섯의 부장님처럼 사십 대 중후반쯤에 결혼했으면 좋겠습니다. 곧 서른 살이 됩니다. 저는 아직 충분히 젊다고 생각합니다. 젊음을 적어도 고생하면서 보내고 싶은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? 결혼은 현실이라고 합니다. 진짜 고생은 결혼하고 나서부터 시작이죠. 책임이라는 단어, 나이를 먹을수록 현실적으로 다가옵니다. 저는 배울 게 너무 많습니다. 특히 일을 열심히 해야 합니다. 그리고 나중에 언젠가 결혼하게 된다면 무리하게 대출해서 집을 사는 것은 무조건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하나님께 믿음과 십일조, 감사헌금 등 우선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사십 대에 결혼하게 된다면 무리하게 대출해서 집을 사서 십일조를 못 낸다고 하는 일은 절대로 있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공부는 정말로 끝이 없다고 생각되는 게, 생각되는 게 요즘입니다. 일 공부, 자격증 공부, 경제 공부, 부동산 공부 등 다 해야 하는데 핑계인지 아니면 쉬는 시간 없이 계속 배, 배우면서 공부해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아니면 특히 걷기 운동도 해야 하는데 다 핑계입니다. 그저 가만히 멍 때리기만 하죠. 저는 제 동생의 현상을 보면서 하나님이 진짜 계시다고 백 퍼센트 믿음은 못하지만 정말 계실 것 같습니다. 제 동생이 하루하루 발전해 나가는 모습을 보니까 와, 정말 도무지 믿어지지 않더라고요. 이걸 정말 기적이라고 하는지. 벌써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오일 올해 남은 팔 개월 반 동안을 우선 열심히 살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 그리고 제 동생은 정말 잘해낼 겁니다. 제 동생이 현재 스물여섯 살이고 미용 관련 자격증에 현재 실기시험을 준비 중입니다. 그리고 사업을 하든 직장생활을 하든 알아서 잘할 겁니다. 저는 제 동생 걱정 이제 안 합니다. 저희 엄마가 항상 알아서 잘 알아서 하겠지 이런 말씀을 하셨, 하셨는데 지금 알아서 척척 잘합니다. 지금은 제가 직장생활을 열심히 하고 실기시험 공부를 매진해야 합니다. 마냥 쉬는 시간을 멍 때리기만 해서는 발전이 없는데 제 자신이 답답합니다. 그만큼 게으른 거죠. 동생을 보면서 제가 잘 해야 합니다.